안녕하십니까. 네, 한의사 교육방송의 하홍기입니다. 음, 오늘은 그 이제 면역력 강화에 좋은 태반주사, 자하거 약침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거는 이제 뭐 알고 계신 분은 뭐 잘 알고 계실 거고, 뭐 몇 년 전에도 또 많이 했었고, 뭐, 뭐 양방병원에서도 많이 하고 한방병원에서도 많이 하고 있죠. 음, 이제 뭐 좋은 분들은 잘 좋은 거라고는 알고 계시는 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음, 이제 지금 이제 전염병이 돌고 있어요. 이제 이 내용은 이제 그 이번 코로나 십구와는 직접적으로 관련 없다는 거를 말씀 먼저 드릴게요. 이걸로 뭐 치료한다, 뭐 예방한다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제가 아는 부분만 말씀드릴게요. 어, 주제는 이제 태반주사라고 하는 자하거 약침이 면역력에 좋다는 것이 주제입니다. 이제 한의학적인 내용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도움은 되겠죠. 그래요. 이제 그 태반주사라는 거는 음기라고 하는, 양기 아니에요. 음기예요. 음기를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이제 요거는 음기나 양기에 대한 부분은 또 따로 좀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음적인 기운을 말해요. 뭐 약간 물질적인 부분, 그 다음에 촉촉하게 만드는 거, 차분하게 만드는 거, 뭐 이런 거죠. 이게 이거는 이제 태반주사라는 게 안면 홍조를 치료하기 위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약으로 등록됐거든요. 전문의약품으로 등록된 거를 보면, 아, 안면 홍조, 얼굴이 빨개지는 것에 대해서 쓴다라는 거죠. 갱년기 이후에 이제 뭐 보통 여성분이 더 많지만 남자도 많죠. 이제 <clears throat> 얼굴에 열이 올랐다가 뭐 식은땀이 나면서 다시 내려간다거나 이런 게 여러 번 온다 이겁니다. 이제 그거를 한의학에서는 음허증, 음기가 부족해서 <clears throat> 오는 걸로 봅니다. 그거는 가짜 열이 올라오는 거죠. 가짜 열, 가짜 열, 진짜 열이 아니고, 예, 가짜 열이 올라오는 겁니다. 이거는 자연에서 본다면 가을에 단풍이 빨갛게 드는 것과 비슷하죠. 그리고 노인들을 옛날 말할 때 이제 홍안백발이라고 말합니다. 얼굴은 불그스름하고 머리는 하얗다라는 거죠. 이거는 물기가 빠진 걸로 봅니다. 물기가 빠진 거예요. 물기가 빠진 거. 색깔이 연해진다. 이게 이제 색깔이 연해진다. 우리가 그 여름에 나무잎에 진하게 물이 들어서 녹음이 짙어지잖아요. 그게 이제 음기가 올라온 거예요. 그, 그때는 음기도 실하고 양기도 실하죠. 이제 그랬다가 점점 이제 물기가 빠지면서 색이 옅어져요. 색이 옅어져요.
그래서 음기가 약해지는 걸로 보는 거예요. 이제 그 한의학에서는 오행 중에 이제 청적, 황백, 흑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가을에 이제 흰색을 배속을 합니다. 흰색을 배속을 한다는 게 하얗게 된다라는 게 색깔이 연해진다는, 옅어진다는 뜻이에요. 어. 이제 그러니까 명도 채도로 본다면 채도가, 채도인가? 어쨌건 짙은 게 이제 연해진, 옅어진다는 거예요. 어. 그런 식으로 됩니다. 뭐 검정색이 된다. 그건 이제 안쪽으로 수렴을 다 해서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인다. 이게 이제 검정색이 겨울에 배속되죠. 이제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도 그렇, 머리카락의 색깔이 빠지는 것도 이제 음기가 줄어드는 걸로 보죠. 그 다음에 근육도 갱년기가 되고 나이가 더 들수록 이제 촉촉하고 부드러운 게 없어져요. 그것도 음기가 빠지는 거예요. 점점 굳어져요. 그래서 빨리 회복도 안 돼요. 그리고 마음이나 성격적인 부분에서도 참을성이 없어지고 유연성이 떨어진다 그러죠. 이번에 책에서도 나왔지만, 작은 것의 힘인 책에서도 나왔지만 유연성이 떨어진다는 게 자꾸 굳는다는 거예요. 마음에도 똑같고. 그래서 참을성이 없어지고 또 짜증도 나게 되죠. 그 뭐 이렇게 뭐 어머님들 와서 얘기하잖아요. 남자도 갱년기 있냐? 남자 뭐 갱년기 요즘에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남자 갱년기 때문에 뭐 짜증 많이 낸다. 아저씨들이 더 승질 많이 내고 불쌍하다, 뭐 안 됐다, 나도 화난다, 뭐 이런 얘기들이죠. <laughs> 어, 그런 거 보면 이제 마음에도 뿌리가 있어서 든든하지 못해서 그런 건데, 그런 것처럼 뿌리는 다 음적인 부분의 대표적인 부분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본다면은 뿌리, 줄기채소인가? 뭐 그래서 토란 같은 거나 이제 산약, 마 있잖아요. 산약이 마고 토란이 이제 뭐 땅에서 나는 거를 하다가 중간에 행정안전 문자가 오는 바람에 이게 저렇게 됐네요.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일이 처음이라 가지고 두 개를 일 번, 이 번으로 올려야 되지 않나 싶은데 두 개 보시려면 귀찮겠죠. 죄송합니다. 어쨌건 이제 산약이나 마 같은 게 찐덕찐덕 하잖아요. 그리고 뿌리에 있기 때문에 음기가 좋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소화기 음기를 보충할 때라든지 뭐 기침에도 많이 쓰고 하죠. 생지황도 좋죠. 지황 우리 뭐 멍들 때 붙이고 하는데 그런 것들도 이제 물기가 많고 만져보면 무겁고 하죠. 그리고 그것만큼 좋은 게 이제 태반주사라는 거죠. 태반은 아이를 엄마한테 붙여놓는 기능을 합니다. 탯줄을 통해서 그 하는데요. 영양분도 공급하고 이제 노폐물도 받아 나오고 그런 식으로 봤을 때는 우리 새 생명의 뿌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를 잘 영양을 하고 떨어지지 못하게 붙들고 있죠. 그런 걸로 봤을 때도 음기가 있다고 봅니다. 음, 제 개인적인 경험은 이제 이 태반이라는 게, 아, 음기가 진짜로 강하구나 하는 걸 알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제가 이제 우리 애 주려고 마시는 태반 앰플을 구입한 적이 있습니다. 애가 아토피가 있을 때 써볼까 했었거든요. 뭐 아토피도 얼굴이 빨개지고 하니까 아, 홍조에 쓰겠구나 해가지고 했는데, 어, 주사는 뭐 애도 그렇고 또 그렇고 해서 이제 먹는 걸로 주사를 잘 못하니까, 물론 지금도 주사를 잘 할 나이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한약에 타서 먹였어요. 제가 만든 한약에 타서 먹였는데 앰플을 타서 먹였죠. 근데 먹고 좀 얼마 안 돼가지고 설사를 하더라고요. 양을 그래서 이제 아, 이것도 양이 좀 많나 해서 줄여도 보고 했는데 변이 자꾸 묽어지고 별로 당장 좋아지는 것 같지 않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게 이제 아, 성질이 되게 차고 음기가 많구나 하는 거를 그때 알게 됐죠. 원래 이제 음기가 많은 지황 같은 약들은 소화도 잘 안 되고, 이제 그래서 뭐 복령을 같이 넣는다거나 뭐 산사신곡맥화를 같이 넣어서 소화제들을 넣어가지고 같이 처방을 하죠. 어, 변을 묽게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그 물론 이제 제가 성인인 제가 먹었을 때는 괜찮긴 했지만 그래도 녹용 앰플과 비교해 봤을 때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어요. 어, 차분해지는 것 같고 약간, 약간은 쌀쌀해지는 느낌도 나고, 저도 뭐 많은 양을 먹, 한꺼번에 많이 먹었다면 변이 묽어지거나 설사가 날 수 있었다고 봅니다. 어쨌건 저는 그래서 이런 식의 음기를 보충하는 약, 태반주사, 자하거약침을 그 나이 드신 분들의 면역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음, 좋은 점은 이제 소화기를 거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그렇고 뭐 이렇게 광고에도 나오지만은 뭐 노화 예방, 뭐, 뭐 항산화 이런 것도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홍조에도 당연히 좋고, 어, 그 다음에 피부가 건조해져서 생기는 간지럼증이나 뭐 피부를 이렇게 촉촉하게 만들어서 윤기 있게 해주는 데도 쓴다고 합니다. 어, 내 몸이 자꾸 건조해지고 뻑뻑해지고 체력도 빨리 빠지고 승질도 나고 그런다 그러면 어, 음허증인가? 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태반주사, 자하거약침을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